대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어, 바이오 제약기업 파미셀에 대한 심층 분석 보고서입니다. 최근에 그 mRNA 치료제 핵심 원료를 공급한다는 소식 때문에 시장에 아주 뜨거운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급등한 곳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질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파미셀의 진짜 심장은 과연 어디에서 뛰고 있는가? 회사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이 케미컬 사업, 그러니까 mRNA 원료 공급 사업에 이 기업의 본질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 세계 최초라는 수식어까지 달았던 바이오 사업, 즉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이라는 원대한 꿈에 그 정체성이 있는 걸까요?
저는 명확하게 현재 파미셀의 가치를 떠받치고 있는 기둥은 케미컬 사업, 구체적으로는 글로벌 mRNA 시장의 성장에 올라탄 핵심 원료 공급 능력에 있다고 봅니다.
음, 그 기둥의 중요성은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게 더 큰 건물을 짓기 위한 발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파미셀의 영혼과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결국 혁신적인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즉 바이오 사업에 있습니다.
그럼 제 관점부터 먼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좀 냉정하게 현실을 들여다보면요. 파미셀의 현재 가치는 거의 전적으로 케미컬 사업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숫자가 그걸 증명하죠. 자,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만 봐도 매출 육백사십팔억 원에 영업이익이 사십육억 원. 이 실적은 전부 글로벌 제약사에 공급하는 뉴클레오시드 판매가 이끌었습니다. 이 뉴클레오시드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 모더나나 화이자가 mRNA 백신이나 치료제를 만들 때 쓰는 가장 기본적인 레고 블록입니다.
아, 가장 기본적인 재료 말씀이시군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시장이 이 회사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는 겁니다. 시장의 시각을 보여주는 피비알, 피이알 같은 지표를 보면 파미셀은 각각 구 점 사구 배, 삼십육 점 사사 배로 업종 평균보다 극단적으로 높습니다. 이게 뭘 뜻하는 걸까요? 투자자들이 이 회사는 지금 버는 돈보다 미래 성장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보고 있다는 건데, 그 기대감의 원천이 바로 줄기세포의 불확실한 미래가 아니라 mRNA 원료의 확실한 현재와 가까운 미래라는 명백한 신호인 거죠. 모더나, 화이자 같은 거대 제약사들이 알엔에이 기술을 확장할수록 이 레고블록 공급사는 안정적으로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뭐 성공 확률이 희박한 신약 개발과는 비교할 수 없는 훨씬 예측 가능하고 강력한 성장 모델입니다.
네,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다는 점 충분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그 시각은 파미셀이라는 기업의 딱 절반만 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케미컬 사업의 기여 분명 크죠. 하지만 그것은 원대한 목표를 위한 수단일 뿐 회사의 핵심 가치와 영혼은 바이오 사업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미셀은 본래 이천십일 년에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 하티셀그램 아이아이를 개발해낸 그런 혁신의 디엔에이를 가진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회사의 뿌리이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기술적 성취의 상징인 거죠.
현재의 현금 흐름에만 집중하면 이 위대한 역사를 간과하게 됩니다. 지금 개발 중인 간경변, 발기부전, 만성폐쇄성 폐질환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한번 보시죠. 이 중 단 하나만 성공해도 그 파급력과 부가가치는 원료 사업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기업 가치가 수십, 수백 배 뛸 수 있는 잠재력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는 겁니다.
물론 성공만 한다면 그렇겠죠. 하지만 그 하나를 성공시킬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지금 진행 중인 간경변 치료제 임상 삼 상만 해도 성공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데 시장이 그 희박한 가능성에 지금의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바로 그 확률을 높여줄 중요한 변수가 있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될 첨단 재생의료법 개정안, 이건 특히 주목해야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매우 까다로운 임상 삼 상을 모두 통과해야만 치료제를 환자에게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개정되면 특정 중증 희귀질환 환자에 한해서 임상 연구 목적이라면 이상만 통과해도 치료 기회를 제공할 길이 열립니다. 바이오 사업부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죠. 상용화까지의 긴 터널을 지나기 전에 실제 치료 데이터를 쌓고 기술의 가치를 증명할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이런 정책적 기회까지 고려하면 바이오 사업의 비전은 결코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음, 그 법안이 긍정적인 신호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재의 높은 기업 가치가 바이오 사업에서 온다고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 일에 주가가 급등했던 이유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때 줄기세포 임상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있었나요? 아니었습니다. 오직 mRNA 원료 공급 대장주라는 그 기대감 하나가 주가를 끌어올렸을 뿐입니다. 시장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겁니다. 줄기세포의 먼 미래보다는 mRNA 원료에 가까운 미래에 돈을 걸고 있는 거죠.
글쎄요, 저는 그 부분이 좀 다르게 보입니다. 그런 식으로 mRNA 테마에 묶여서 주가가 급등하는 건 오히려 기업 가치의 변동성만 키우는 위험한 요인입니다. 진정한 장기 기업 가치는 그런 테마가 아니라 간경변 치료제 임상 삼 상, 최종 성공 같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milestone을 달성할 때 비로소 견고해지는 겁니다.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뉴클레오시드 관련해서 구체적인 대규모 수주 공시가 나오지 않는다면 테마로 올랐던 주가는 언제든 급락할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닙니까? 이게 바로 실체가 아닌 기대감에 의존하는 가치의 본질적인 한계인 거죠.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케미칼 사업의 안정성이 더욱 중요해지는 겁니다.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한번 보죠. 파미셀의 재무 건전성은 정말 정말 뛰어납니다. 부채 비율이 십사 점 팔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의 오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고 사실상 무차입 경영이 가능했던 배경이 뭔가요? 바로 안정적으로 현금을 창출해주는 케미칼 사업 덕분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임상 실패나 에프디에이 승인 지연 같은 바이오 사업이 본질적으로 안고 있는 거대한 리스크를 상쇄시켜주는 강력한 안전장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결국 바이오 사업이라는 꿈을 계속 꾸기 위해서라도 케미컬 사업이라는 현실적인 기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물론 그 재무적 안정성이 파미셀의 큰 무기라는 점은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안정성에만 기대는 것이 과연 장기적으로도 안전할까요? 저는 오히려 새로운 리스크를 만든다고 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mRNA 시장의 기술이 바뀌어서 뉴클레오시드 수요가 줄거나 혹은 더 효율적으로 원료를 합성하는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원료 공급 사업은 본질적으로 기술 변화나 경쟁에 의해 언제든 대체될 수 있다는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아, 그 지점은 정말 재밌네요. 대체 불가능한 경제적 해자 말씀이시죠? 그런데 저는 오히려 파미셀이 그 위험을 다른 방식으로 아주 영리하게 풀고 있다고 봅니다.
어떤 방식이죠?
파미셀이 바이오 신약이라는 한 우물만 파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오산입니다. 자료를 보면 이 회사는 이미 에이아이 반도체용 저유전율 소재 개발에도 뛰어들었습니다. 이건 자신들이 가진 정밀 화학 기술을 바이오가 아닌 다른 첨단 산업으로 확장하는 굉장히 스마트한 전략입니다. 즉, 회사의 방향성은 단순히 바이오 기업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핵심 역량인 화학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바이오 및 첨단 소재 융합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미래상 아닐까요?
현실적일지는 몰라도 그건 파미셀의 본질을 놓친 해석입니다. 파미셀의 디엔에이는 생명과학이라는 점을 간과한 겁니다. 씨이오 인터뷰를 보면 미래 키워드로 역노화, 바이오 에이아이, 디엔에이 메모리 같은 단어들을 제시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소재를 팔아서 돈을 벌겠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줄기세포 기술과 에이아이를 융합해서 개인 맞춤형 치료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아주 명확하고 거대한 비전 선언입니다.
하지만 씨이오의 비전과 투자자의 평가는 다를 수 있습니다. 투자자는 역노화라는 아름다운 꿈보다는 당장 눈앞에 mRNA 원료라는 확실한 현실에 돈을 걸고 있는 거죠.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개발은 그 현실적인 전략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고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는 그들이 가진 화학기술의 수많은 응용 분야 중 하나일 뿐 회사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케미컬 사업으로 번 돈은 결국 인류의 수명을 연장하고 난치병을 정복하려는 이 위대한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발판, 즉 연구개발비로 쓰이는 겁니다. 발판이 건물의 정체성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 위대한 비전이라는 말에 바로 함정이 있습니다. 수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비전에만 매몰돼서 현실적인 현금 흐름을 놓치면서 사라져갔습니다.
파미셀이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까지 넘보는 건 그들이 생명과학 디엔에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고 생존과 성장을 위해 영리하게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진화가 아니라 정체성의 혼란일 수도 있습니다. 애플이 갑자기 자동차를 만든다고 했을 때 시장이 혼란스러워했던 것처럼요. 파미셀의 가장 강력한 브랜드는 세계 최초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사입니다. 이 정체성을 굳건히 하고 신약 개발에 성공하는 것이야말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영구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길입니다.
제 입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파미셀의 현재 가치와 안정적인 성장은 명백히 케미컬 사업부, 특히 대체 불가능한 mRNA 원료 공급 능력에서 나옵니다. 시장의 높은 평가와 업계 최고 수준의 재무 지표가 이를 객관적으로 증명하고 있으며 이것이 투자자에게 더 명확하고 예측 가능한 성장 경로를 제시하고 있다고 봅니다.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케미컬 사업의 기여는 분명 중요하지만 그것은 파미셀의 거대한 잠재력을 실현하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파미셀의 장기적 가치와 혁신의 잠재력은 세계 최초의 역사를 썼던 바이오 사업부의 신약 파이프라인에 깊숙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안정성에 안주하기보다 미래의 혁신에 주목해야 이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의 논의는 결국 파미셀이란 기업이 가진 아주 흥미로운 딜레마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시장이 지금 당장 가치를 인정해주는 안정적인 소재 공급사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불확실하지만 성공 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바이오 혁신가라는 정체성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이 균형을 어떻게 맞춰 나갈지가 이 기업의 미래를 결정하겠군요.
맞습니다. 안정적인 수익 창출 능력과 위험을 감수하는 혁신적 도전, 이 두 가지 상반된 가치가 한 기업 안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룬 자료에는 이 두 가지 관점을 뒷받침하는 더 깊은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파미셀이 결국 어느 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겨가게 될지 최종적인 판단은 청취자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